안녕하세요. 제 영상을 통해서 그 낙엽 부숙을 시켜서 오줌과 섞어서 이제 액비 만드는 영상을 보신 분들이 혹시라도 따라 하신다면은 구더기가 생기는 걸 피할 수가 없어요. 이제 그럴 때는 이제 어떻게 하냐, 여기 이제 구더기가 없고요. 깨끗하죠. 구더기 없는 깨끗한 모습인데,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어, 이런 식으로 나프탈렌을 이용해서 이렇게 넣어줍니다. 그리고 그냥 덮어 놓으세요. 여기 지금 어, 고자리 그 애벌레로 보이는 구더기들이 있는데 이런 상태로 덮어주세요. 이건 이제 피해갈 수 없는 게 낙엽을 이제 한 번씩 뒤집어 줘야 되는데, 그 뒤집을 때 파리들이 와서 이제 알을 까고 해서 있는 거죠. 여러분들이 텃밭에는 이제 각종 또 충들이 많잖아요. 나프탈린을 이용하는 방법이 아주 좋습니다. 나프탈린이 뭐 땡팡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돼서 그냥 바로 걸, 걸어서 쓸 수 있는 것도 판매를 하고요. 이렇게 사이즈가 작은 것도 벌크로 파는 것도 있는데, 어, 저, 제가 권하고 싶은 거는 이 안에들은 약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, 어, 그런 사이즈를 권하고 싶고요. 그런 작은 거는 작은 것들은 또 쓸모는 있어요. 근데 이거 이제 자주 바꿔줘야 되죠. 어, 여름에 그 온도가 올라가면은 빨리 이게 휘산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없어지죠. 나프탈린은 물에 녹지는 않아요. 하지만 온도가 올라가면은 이제 벌레도 많아지겠지만 얘들 휘산 속도도 빨라집니다. 그 점을 고려해서 설치 후에 이렇게 이제 다 달았으면 이거 이제 바꿔줘야 되고요. 야, 텃밭을 이틀 만에 왔습니다. 하나도 없어요. 하루 정도 더 놔두기로 하겠습니다. 없어졌어요. 여기도 없고요. 그리고 이제 나프탈렌은 이 낙엽 부숙 속에 뭐 이 성분이 섞이거나 하지는 않아요. 얘는 그냥 공기 중에 휘산돼서 그 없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이제 쓰시고, 뭐 여기서 액비를 받아서 쓰신다고 해서 이 성분이 어 뭐 작물 속에 뭐 흡수가 되고 그러지는 않습니다.
이제 그 나프탈렌을 검색해서 들어가 보시면 뭐 멧돼지까지 쫓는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멧돼지까지 제가 모르겠고, 제가 처음에 여기 텃밭을 이제 구입을 해서 왔을 때 뱀이 상당히 있었어요. 뱀이 많게 생긴 이제 구조의 이제 제 텃밭은 바위 틈이 많아서, 그래서 이렇게, 어, 사이사이에 나프탈렌을, 나프탈렌을 이제 많이 이렇게 여기저기 놨더니 그 이후로는 제가 뱀을 본 적이 없어요. 그 몸에 해롭지 않을까 이제 걱정하시는 분도 계시는데, 이건 이제 실외에서 휘산이 되, 날아가면서 벌레들이 싫어하는 그런 그 냄새를 풍기는, 풍겨서 쫓는 거기 때문에 사람이 이거 뭐 직접 맞지 않는 쪽에 이제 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직은 뭐 초봄이라 벌레들이 많지 않지만 이제 벌레들이 많은 시기에 이런 식으로 이제 걸어 놓으면은 벌레들이 덜 꼬인다고 합니다. 요것도 참고하시고요.